짐 정리를 어느 정도 마쳤는데 밖에서 옥상에서 제가 좀 주위를 둘러봤거든요. 근데 이 친구들이 옥상에 있는 저를 보고서 어그로가 끌리더라고요. 그래서 1층에 좀 정리를 해야 될 것 같아서 문을 또 부실 것 같아요. 벌써 부셨죠? 이렇게 되면 힘들죠. 옥상에서 또 뭐가 떨어졌는데? 어떻게 또 저 문을, 저 벽을 다 뚫었네요. 이쪽에도 있네 또. 이쪽에 있는 친구들 다 데리고 오죠. 저 문 두들긴 친구 안 돼. 헉! 저 옥상! 이거 뭔가 버그 같죠? 옥상에 <laughs> 이거 버그가 너무 무지막지한 버그가 있네요. 애들 정리 안 하면 자는 게 솔직히 어려워지는데 지금. 빨리 지금 잡아야죠. 지금 분산은 시켜놨는데 지금 어그로 우선 끌었죠. 위험하죠? 갔어요. 저 옥상에서 떨어지는 것 같은 뭐죠? 안 돼, 안 돼. 이 친구들 잘 쓰러지지 않네요. 치고 빠지기를 하려고 하는데, 쉽지가 않네요. 저 옥상에 분명 있었던데, 옥상에는 제가 구경, 이제 옥상 올라올 수 있는 버그가 있는 것 같아요. 확실히. 이거 참. 제가 분명 옥상에서 떨어지는 걸 봤어요. 저 옥상에서 있다가 제가 내려왔는데. 지금 몇 마리만, 또 어그로 많이 끌렸죠? 이거 위험한데요. 이제 졸림이 떠가지고.
이 친구 정리하죠, 빨리. 지금 이 쓰레기통에 지금 갇힌 것 같죠? 뭐야, 옥상에서 떨어졌죠, 방금? 아, 근데 옥상에서 떨어지면 못 움직이는 것 같습니다. 못 일어나게 해야죠. 아, 겨우 정리를 했어요. 아, 근데 판자가 지금 잡을 수가 없죠, 얘? 어? 풀렸어요. 판자 두 개로 못할 것 같은데. 아, 근데 지금 제가 여기 창고를 다 뒤졌는데 톱을, 어휴, 맞네, 여기. 아, 오늘 여기서 못 자겠네요. 차에 가서 자던가 해야겠는데요. 톱을 못 구했어요. 아, 여기 또 애들이 있네. 아, 이거 어렵네요. 그 창고 안에서 톱이 없더라고요. 다른 거 좋은 거 많이 나왔는데 실도 나왔어요. 실도 나왔는데 어떻게 창고 안에 톱이 없죠? 아, 아까 그 자전거 거기로 다시 돌아가야겠네요. 지금 이거 체력도 별로 없고 피로도도 너무 높고, 아, 이게 너무 고비가 자주 오네요. 판자가 좀 여유가 있게 항상 해놔야겠네요. 손도끼도 많았는데 큰 손도끼를 챙겨서 나무를 좀 베놔야겠어요. 어이구, 비몽사몽이네요. 이쪽 집 가서 자죠. 쓰러졌어요. 달리다가. 정신을 잃을 수 있다고 뜨네요.
아이고, 이렇게 여기 문을 안 부셔놓길 잘했어요. 아이고, 죽을 뻔했네요. 자겠습니다. 우선 지금 먹을 게 있나? 먹을 것도 없네요. 급하게 나오느라 안개 안 꼈어요. 온 김에 근처에 집을 좀 털어서 먹을 걸 좀 챙기고 돌아가죠. 판자는 2개 챙겼는데, 아, 정착지 안에 자꾸 들어오네요. 아, 톱을 빨리 찾아야 되는데. 여기 집 털었던 집이겠죠? 아이고. 아, 정리를 하고 털어야 할 것 같은데. 여기 있었는데 아까? 아, 역시 안 피곤하면은 상당히 괜찮아요. 일 잘 나오고 다 잡을 수 있겠네요. 먹을 것만 좀 나오면 좋을 텐데. 응? 왜 안 맞지? 좋아요. 여기 우리 쪽하고 치우고 들어가죠. 먹을 거가 좀 있나? 아, 먹을 게 있네 여기. 왜 안 먹어지지? 양초. 밖에 있는 친구가 먼저 정리를 하죠. 많어.
정리 쉽게 되죠. 갈아입고, 청바지도 갈아입고, 비타민. 요리를 좀 해볼까요? 햄 썰기밖에, 햄을 좀 먹죠. 햄을 먹고, 햄을 4분의 1 먹고, 햄을 썰어버리죠. 그러면은 4분의 1이 이득이죠. 체리 먹어버리죠. 문을 분해해버리죠. 판자가 4개. 고급 요리 읽어주죠. 책이 좀 있네요. 아, 5, 6레벨이면 지났구나. 괜히 읽고 있네요. 금속, 잡지, 채집, 책, 함정의 모든 것, 잡지. 다음에 다시 와야 될 것 같네요. 여기 집이 괜찮네요. 집에 가서 우선 뚫린 곳을 막고, 예, 뚫린 곳을 막고 하면 될 것 같아요. 네, 이제 돌아가야죠. 무게 요 정도고, 다시 플레이 하니까 업데이트가 하나 올라왔더라고요. 41.29 같은데 이게 좀 제가 느끼기로는 줌을 했을 때 캐릭터가 예전엔 좀 도트 같은 게 깨졌었거든요. 근데 그게 좀 이렇게 줌을 세게 해도 캐릭터가 깨지지 않더라고요. 좀 잘 나오죠, 그래픽이 옛날보다. 그 정도 우선 알고 있고, 우선 빨리 가볼게요. 여기 좀 무리가 있고, 아유, 이렇게 많아졌지? 이거 한번 다 정리를 해야 되는데 여기 자주 다니는 골목이라서. 여기 경찰차 있고, 그리고 이게 파밍하는데 시간이 너무 오래 걸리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이거 특성 하나 네크로포지 모드 이용해서 하나 넣으려고 해요. 너무 자주 왔다 갔다 해야 돼서 약간 컨텐츠 다 보여주는데 조금 지장이 있는 것 같아서 우선 안전한 데 가서 특성 하나 추가할게요. 이 친구는 혼자니까 빨리 잡아주죠. 아, 지친 무들이 좀 떴죠? 오, 부엌칼을 가지고 있네요. 여기 한 명 더 있네. 아, 또 끌리네요. 아, 안 죽었구나. 마무리하고 청바지는 좀 주울게요. 이게 재단수리를 제가 좀 알아봤는데 기존의 옷에 좀 덧대서 옷의 방어도를 좀 더 올릴 수 있더라고요. 재료는 이제 기본 천 재료랑 그 다음에 데님 천, 그 다음에 가죽.
근데 가죽천은, 아이고, 아, 한 대 맞았죠. 아, 이런. 조금 방심했는데, 아, 이런. 가만두지 않겠어. 아, 좀 위험하죠. 아, 이거. 아, 조금 방심했는데 반창고 바르죠. 좀 바르고 모자도 벗겨졌어요. 아, 이 친구들 참 쉽게 잘 죽지 않네요. 한 대 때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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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대 더 때리고 때리고. 아, 지금 이거 무들이, 잡았어요. 지친 무들이 떠가지고 잡기가 힘드네요. 근데 이 친구는 좀 옷이 독특하네요. 작업복. 모자를 다시 줍죠. 모자를 쓰고, 모자가 좀 더 예쁜 게 나오면 좋겠는데, 우선은 지금 좀 고통스러운 무들이 떴고 안에 있는 좀비를 정리를 좀 해야 될 것 같아요. 지금 좀 무거운 무들도 좀 떠가지고 저기 한 명 더 있네요. 이 친구 일로와. 응, 일로와. 어그로를 끌고. 혹시 여기도 있나? 근데 안에 불이 켜져 있는 것 같네. 불을 켜고 나갔나 보네요. 아, 여기 벽을 또 막아야 될 것 같고. 잘 따라오고 있네요. 아이고, 지쳐가지고. 청바지는 챙겨주고. 청바지를 찢어가지면 데님천이 되더라고요. 그리고 그 데님천으로 옷을 덧대면은 옷에 좀 방어도가 올라가더라고요. 그래서 조금 짐을 정리를 하고 저 문을 다시, 저 벽을 막아야겠어요. 그리고 나서 TV는 켜져 있네요. 계속. 청바지를 그래서 이제 좀 모으려고 해요. 청바지 모으고. 또 누가 두드리는 소리가 나죠? 아, 시간을 참 안 주네요. 좀 무거우니까 이런 것들 조금 정리하고. 여기도 있나?
찢어진 천, 그리고 햄 슬라이스도 여기 넣고, 그리고 요 재료들이 냉동실에 보관하는 게 좀 더 신선도가 오래 유지된다고 제가 알게 됐어요. 근데 지금 요리가 그렇게 오래 갈 것 같진 않아서 양초도 내려가서 쿵쾅거리는 놈들을, 아니다, 조금 지금 지친 분들만 조금 없애고, 지금 올라가죠. 지금 없어졌죠? 아, 피곤함 쫀다. 아, 피곤함이 뜨네. 이제 많지 않으면은 오, 바로 난리네. 어디를 두드리더라? 이쪽 두드리는 것 같았죠? 소리가? 뚫렸네요. 보니까 바리게이트 설치하죠. 하나만 설치하고 여기 벽을 만드는 게 더 우선이니까 이 시체 좀 들죠? 너무 가까우니까 조금 멀리 이렇게 작 해제하고 벽을 한번 만들어 볼게요. 아직 피곤함 정도는 벽틀 만들고, 그러면 2렙 벽을 만들 수 있겠죠? 아, 판자. 판자가 없나? 아, 판자가 하나만 더 없나? 판자가 하나가 없어서 여기서 못 자게 되는 건 너무 마음이 아픈데요. 아, 저거 판자 하나 뗄까? 여기, 아, 판자 하나만 떼죠. 여기 4개 붙어 있으니까 급하니까 하나만 제거를 하죠. 하나 제거해서 저거 나중에 다시 채워넣고, 그래서 벽을 막아야지 이게 안에서 잘 수가 있으니까요. 또 저기 외박하게 되면은 너무 또 이게 시간도 오래 걸리고 하니까 만들죠. 그래서 잠은 집에서 자는 게 좀 편하죠. 그리고 요리도 하고 먹을 거 좀 챙겨보죠. 그리고 요리가 할 게 있나? 볶음 요리, 토마토. 샐러드 먹자. 여기 이거 햄이 있으니까 햄에 머스타드, 토마토, 그리고 햄 하나 더, 그리고 마요네즈, 소금, 온갖 조미료를 다 넣죠. 요리는 이때 할 때 6개 재료가 들어갈 수 있는 걸로 알고 있어요. 보면은 우선 넣어주고, 배고픔 마이너스 32, 이 정도면은 나쁘지 않죠. 먹어주고, 이 특성 중에 정리쟁이 특성이 있는데, 그게 보면 가방뿐만 아니고 이런 상자 같은 것들도 공간을 좀 늘려주더라고요. 제가 네크로포지로 요 모드로 된 걸로 정리쟁이를 한번 추가를 해볼게요. 너무 파밍하는데 너무 힘들어서. 근데 정리쟁이 이거다. 보면은 정리쟁이 지금 18 공간인데 추가를 했죠. 추가를 하고 나면은 23으로 늘었죠. 그리고 상자도 50인데 65로 늘고요. 너무 많이 왔다 갔다 하는 것 같아서. 그리고 제가 커스텀으로 추가한 레시피를 드디어 써볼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이게 책가방 2개가 있으면은 여행용 가방으로 만드는 레시피인데, 한번 밸런스가 너무 쉬워진지는 제가 모르겠어요. 그래서 한번 해보고. 근데 어디다 놔뒀지 가방을? 책가방 어디다 넣어놨었는데? 1층에 있나? 아니, 졸림까지 떴네요. 근데 좀비 소리가 좀 들리죠? 이 좀비 좀 정리하고 잠을 자고 싶긴 한데. 책가방 4개 있다. 책가방을 2개를, 4개를 챙기고, 여기서 여행용 가방이 실이 있어야 되네. 제가 만든 레시피죠. 원래는 이제 바닐라에는 없는 거죠. 이거 모드 같은 거랑 좀 다른 건데, 실이 어디 있더라? 여기 있다. 실을 넣고, 그러면 책가방 2개, 실 분량 2개, 가위 바늘이 있으면은 여행용 가방을 만들 수 있죠. 한번 만들어 볼게요.
생겼네요. 80 감소율 생기죠. 여기 이제 여기 있는 건 다 옮겨버리고, 더블백은 이제 창고행이죠. 이것도 우선 바닥에 우선 내려놓죠. 우선. 그리고 바닥에서 여행용 가방을 놓고 한 번 더 할 수 있어요. 제가 책가방 4개 모았거든요. 그럼 큰 여행용 가방이 2개가 생기는데, 2개가 생기면은 큰 여행용 가방 2개, 실이랑 가위바늘로 군용 가방을 만들 수 있죠. 근데 군용 가방은 실제로 되게 얻기가 어렵죠. 초보자들 분께서는. 근데 이거는 제가 좀 쉽게 하기 위해서 군용 가방을 만들었어요. 굉장히 좋죠. 이게 90%가 무게가 감소되고 용량이 30인데 39가 된 이유는 정리쟁이 특성까지 껴가지고 한번 해봤어요. 너무 쉬워지면은 그냥 빼고 더블백 빼고 하고 할 수도 있죠. 근데 한번 판자 하나 주우러 갔다 오는데 너무 몇 개를 못 주웠다고 못 주워오니까 한번 해봤어요. 그리고 좀 이따 자야겠네요. 더블백도 좀 이제 넣고, 더블백으로도 뭔가 상의 가방을 만들 수 있게 레시피를 한번 추가해볼 생각도 있어요. 망치가 2개나 있네. 짐 정리를 조금 하고, 심한 졸림까지 떴어요. 아직 6시밖에 안 됐는데. 6시에 또 교육방송 할 수 있었는데 시간을 놓쳤네요. 안 하나? 끊겼나 이제? 방송도 이게 날짜가 지나가면은 끊기거든요. 지금 좀 먹고 자도 되겠죠? 안, 또 안, 그 바리게이트들이 있는 걸로 봐서는 한번 자볼게요. 과연, 오, 안전하게 잠 잤어요. 4시면은 그렇게 나쁘지 않죠? 이제 제대로 된 모험을 떠나보죠. 농사도 좀 짓고, 해보고 싶은데 잠깐 여기 보면은 상태 보기 눌러보면 이렇게 막 구멍 이런 게 있거든요. 근데 이걸 수선, 바늘 있는데 천 쪼가리가 없네요. 이건 나중에 이쪽 빨간색 여기가 낡았죠? 지금 이게 재킷인데 새 재킷에다가도 그거를 할 수 있더라고요. 상태 보기 눌러서 여기에 이제 보면 오른쪽 버튼 누르면 수선하기 하면은 덧붙이는데, 망가진 데는 수선해봤자 퍼센테이지가 별로 안 돼서 의미가 없는데, 완전 새 옷에다가 덧붙여 버리면은 아예 능력치가 초과가 돼버려서 한번 해보려고 해요. 한번 내려가죠.